예, 반갑습니다. 와인중고차의 김진생 딜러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현대사의 아반떼AD 예, 일 점 육 밸류 플러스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사만 이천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엔진 미션 이제 전혀 문제가 없는 올 양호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금액은 이제 천사백팔십만 원에 현재, 예, 현재 판매가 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일단 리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리모컨 예, 리모컨 현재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어, 전면부 상태 한번 보시면은, 자, 후드, 범퍼 이렇게 봤을 때 범퍼 부분에 아무래도 연식이 좀 어느 정도 한 오 년 정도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사용감은 좀 많, 좀 조금 보이는 편이에요. 예, 살짝 이제 실기스 같은 거 한 군데 딱 보이고요. 그리고 운전석 쪽 휀다 보셨을 때, 어, 여기 부패면으로 칠해놓은 자국이 좀 보이는데, 요 정도 제가 봤을 때는 좀 있는 거 일단 고지를 드리고요. 이거는 차주분이랑 상의해서 고쳐놓든가 한번 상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쪽 쭉 보게 되면은 휀다, 문짝, 뒷문짝, 그리고 뒤에 휀다, 아무래도 연식이 있다 보니까 예, 문콕 같은 게 살짝 보이기는 하고 있습니다. 휠 상태 한번 보시게 되면은 뭐 휠기스는 한 조그맣게 보이긴 하지만은 뭐 크게 심하게 찌그러지거나 들어간 건 보이지 않고 있고요. 앞타이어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음, 앞타이어 한 백, 한 구십 퍼센트, 어, 뒷타이어도 구십 퍼센트 정도, 어, 거의 예, 타이어 신품급 장착이 들어가 있다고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보시게 되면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와 이제 후방 센서 장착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 한번 열어서 확인하셨을 때, 어, 아무래도 이제 조금 사용감은 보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깔끔하게 청소를 하시면서 탄 것 같아요. 예, 먼지라든가 이런 부분 거의 보이지 않고 있고요. 이제 기본적인 공구, 그리고 먼지 닦기 이렇게 들어가 있고, 어디 녹슬거나 뭐 침수된 흔적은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조수석 쪽, 쪽 보시게 되면은, 어, 이제 뭐 범퍼, 휀다 이렇게 봤을 때 크게 찌그러지거나 한 부분 보이진 않지만 문콕이 조금 보이고요. 살짝 긁힌 거 살짝 보이고요. 이제 조수석 쪽 휀다까지 해서 깔끔한 모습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실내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도어 캐치 작동 잘 되는 모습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밸류 플러스, 제가 느끼기에는 밸류 플러스라는 등급 자체가 이제 필요한 옵션만 이제 넣어놓은 등급인 것 같아요. 일단 보시면은 뭐 전동 사이드 미러 장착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옵션으로 봤을 때 어, 측후방 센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동 원큐에 잘 걸리고 있는 모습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좌측에 이제 오토 라이트 장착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 쪽 보시면은 블루투스 이제 전화 통화를 위한 이제 전화 통화 이제 버튼과 볼륨 조절 버튼, 그리고 음성인식 시스템까지 장착이 들어가 있습니다. 계기판 보시게 되면은 예, 키로수 이제 사만 이천 킬로미터만 탄 거 여기 나타내주고 있고요. 우측 위쪽으로 해서 보셨을 때 네, 하이패스 룸미러 이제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블랙박스, 그리고 이 채널로 이제 뒤에까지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이 이제 순정 내비게이션 장착이 들어가 있고, 후진을 넣게 되면은 핸들 연동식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스마트키 버튼 시동 장착이 들어가 있고요. 오디오 시스템과 이제 내비나 이제 디스플레이 조절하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열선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에어컨 켰을 때 바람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이 되시고요. 어우, 춥네요. 그리고 컵홀더 두 개와 이제 수납 공간까지 같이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시보드 그리고 도어 트림 이렇게 봤을 때 어, 어느 정도 사용감은 보이긴 보이지만은 어, 이게 아무래도 연식이 그래도 한 오 년 정도 된 차량이다 보니까 어, 어느 정도 사용감은 보이고는 있고요. 하지만 뭐 어디 찢어지거나 뭐 담배빵이 있거나 한 부분 전혀 보이지 않고, 조수석 시트 상태도 보셨을 때 깔끔한 상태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도 깔끔한 상태 나타내주고 있고요. 예, 뒷좌석 이 열 시트도 보셨을 때, 어, 도어 트림이나 제가 봤을 때 살짝 뭔가 묻어있는 거는 보이는데 이건 충분히 지워질 것 같고요. 어, 깔끔한 이 열 시트 상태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엔진룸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룸 상태 크게 진동 같은 거 거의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좌측 보시면은 어디 누유되거나 새는 부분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 그리고 벨트류 현재 작동 잘 되는 모습 확인이 되실 겁니다. 네, 우측 상태도 보셨을 때 새거나 이제 누유되는 부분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네, 배터리도 어, 어디 뭐 녹슬거나 하는 부분 전혀 보이지 않고 정상적인 상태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정상적인 배터리 상태 확인이 되실 겁니다. 냉각수 그리고 오일류들, 어, 정상적인 상태 나타내주고 있고요. 그리고 엔진룸 닫고 듣기, 듣게 되시면 네, 정숙한 엔진룸 상태 들으실 수가 있으십니다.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무난한, 무난하게 깔끔한 차량이 않나 생각이 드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문의사항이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우측 상단에 나와있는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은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와인중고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